해안이라고 저기 살짝 써있, 해녀의 집이라고 돼 있어서 안내라고 보냈는데, 여기 우뭇개 해안, 우뭇개 해안 해변, 여기 성산일출봉입니다. 내려가 보겠습니다. 우뭇개. 우뭇개 해변입니다. 네. 여기 허연 바닥 바위였구나. 아, 여기 바위도 뭐 엄청 다 해녀의 집. 손님 많네 오늘. 분들은 어느 나라에서 오신 거냐. 보트도 타네 여기서. 우뭇개해변, 까만 모래 마무리. 성산일출봉 좌측 아래 우뭇개 해변입니다. 우뭇개. 저 위에서 여기까지 내려와야 돼요. 해녀의 집 있고.